네, 별똥이 아빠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어, 모르는 분이 없을 거예요. 우리한테 아주 유명한 아기 돼지 삼형제입니다. 네, 뭐 내용은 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들어가 볼게요. 아기 돼지 삼형제. 자, 등장인물 페이지인데 바로 넘어가도 되겠죠? 근데 아저씨가 있네요. 엄마 돼지도 나오고 늑대랑 세 마리 돼지밖에 몰랐는데 <laughs> 어떤 이야기일지 가보겠습니다. 자, 어느 작은 집에 엄마 돼지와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았어요. 엄마 돼지는 매일매일 열심히 일했어요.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세월이 흐르자 엄마 돼지는 점점 나이가 많아졌어요. 꿀꿀. 얘들아, 엄마는 나이가 많아서 일을 할 수 없단다. 이제 집을 떠나서 너희들이 살 곳을 스스로 구해보렴. 엄마 돼지의 말에 아기 돼지 삼형제는 집을 떠나기로 했어요. 아기 돼지 삼형제는 엄마 돼지에게 인사를 하고 집을 떠났어요. 아기 돼지 삼형제는 실룩실룩 열심히 걸었어요. 얼마 후 세 갈래의 갈림길이 나왔어요. 아기 돼지 삼형제는 멈춰서서 어느 길로 갈지 생각했어요.
꿀꿀, 나는 왼쪽 길로 갈 거야. 꿀꿀, 나는 오른쪽 길로 갈 거야. 꿀꿀, 그럼 나는 가운데 길로 갈래.
아기 돼지 삼형제는 세 갈래의 길 중에서 자기가 가고 싶은 길을 정했어요. 그리고 서로에게 손을 흔들어 주었지요. 아기 돼지 삼형제는 다시 씩씩하게 길을 떠났어요. 첫째 돼지는 엉덩이를 실룩거리며 길을 걷다가 길 옆에 높이 쌓여있는 집더미를 보았어요. 첫째 돼지는 집더미 옆에서 서 있던 아저씨에게 말했어요.
꿀꿀, 아저씨 집 좀 주세요.
짚을 달라고? 짚으로 뭘 하게?
꿀꿀, 제가 살 수 있는 작은 집을 만들 거예요.
아저씨는 첫째 돼지에게 짚을 주었어요. 첫째 돼지는 땀을 뻘뻘 흘리며 아저씨가 준 짚으로 열심히 집을 만들었어요.
첫째 돼지는 짚으로 만든 작은 집을 보며 생각했어요.
꿀꿀, 내가 만든 집이 최고야.
그런데 첫째 돼지네 집에 무서운 늑대가 찾아왔어요.
아기 돼지야, 아기 돼지야, 문 좀 열어줘. 꿀꿀, 절대로 열어주지 않을 거예요. 그럼 짚으로 만든 집을 휙 날려버려야겠다.
늑대는 배가 불룩 나올 때까지 숨을 들이마셨어요. 그러고는 후 하고 힘껏 바람을 불었어요. 그러자 짚으로 만든 집이 들썩들썩 움직이더니 그대로 휙 날아가 버렸어요. 늑대는 얼른 달려가서 첫째 돼지를 한 입에 꿀꺽 삼켜버렸어요. 둘째 돼지는 엉덩이를 실룩거리며 길을 걷다가 길 옆에 높이 쌓여있는 나무들을 보았어요. 둘째 돼지는 나무들 옆에 서 있던 아저씨에게 말했어요.
꿀꿀, 아저씨, 나무 좀 주세요.
나무를 달라고? 나무로 뭘 하게?
꿀꿀, 제가 살 수 있는 작은 집을 만들 거예요. 꿀꿀.
아저씨는 둘째 돼지에게 나무를 주었어요. 둘째 돼지는 아저씨가 준 나무로 열심히 집을 만들었어요. 둘째 돼지는 나무로 만든 작은 집을 보며 생각했어요.
꿀꿀, 정말 근사한 집이야.
그런데 둘째 돼지네 집에도 무서운 늑대가 찾아왔어요.
아기 돼지야, 아기 돼지야, 문 좀 열어줘. 꿀꿀, 절대로 열지 않을 거예요. 그럼 나무로 만든 집도 휙 날려버려야지.
늑대는 이번에도 배가 불룩 나올 때까지 숨을 들이마셨어요. 그러고는 하고 힘껏 바람을 불었어요. 그러자 나무로 만든 집이 덜컹덜컹 움직이더니 그대로 휙 날아가 버렸어요. 늑대는 얼른 달려가서 둘째 돼지를 한 입에 꿀꺽 삼켜버렸어요. 셋째 돼지는 엉덩이를 실룩거리며 길을 걷다가 길 옆에 잔뜩 쌓여있는 벽돌을 보았어요. 셋째 돼지는 벽돌 옆에 서 있던 아저씨에게 말했어요.
꿀꿀 아저씨, 벽돌 좀 주세요.
벽돌을 달라고? 벽돌로 뭘 하게?
꿀꿀, 제가 살 수 있는 작은 집을 만들 거예요.
아저씨는 셋째 돼지에게 벽돌을 주었어요. 셋째 돼지는 아저씨가 준 무거운 벽돌로 부지런히 집을 만들었어요. 셋째 돼지는 벽돌로 만든 작은 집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꿀꿀, 아주 멋진 집이 되었어.
그런데 셋째 돼지네 집에도 무서운 늑대가 찾아왔어요.
아기 돼지야, 아기 돼지야, 문 좀 열어줘. 꿀꿀, 절대로 열지 않을 거예요. 그럼 벽돌로 만든 집도 휙 날려버리면 되지.
늑대는 배가 불룩 나올 때까지 숨을 들이마시고는 몇 번이나 하고 힘껏 바람을 불었어요. 그러나 벽돌로 만든 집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늑대는 곰곰이 생각하다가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기 돼지야, 아기 돼지야, 저기 강 건너에 무밭이 있어. 내일 나랑 아침 여섯 시에 무밭에 갈래? 꿀꿀, 좋아요.
다음날 아침 셋째 돼지는 늑대가 오기 전에 무밭에서 무를 뽑아와야겠다고 생각하고 다섯 시에 집을 나섰어요. 뒤뚱뒤뚱 뛰어서 무밭을 찾아간 셋째 돼지는 무를 한아름 뽑아왔어요. 아침 여섯 시에 늑대가 찾아와 문을 쾅쾅 두드렸어요.
꿀꿀, 늑대 아저씨, 난 벌써 무밭에 다녀온걸요?
셋째 돼지의 말에 늑대는 화가 났지만 꾹 참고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기 돼지야, 아기 돼지야, 저기 길 건너에 사과나무가 있다. 내일 아침 여섯 시에 나하고 사과 따러 가자. 꿀꿀, 좋아요.
다음날 아침 셋째 돼지가 곰곰이 생각해보니 사과를 따는 일은 무를 뽑는 일보다 시간이 더 많이 걸릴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네 시에 집을 나와 사과나무를 찾아갔어요. 셋째 돼지가 한참 사과를 따고 있을 때 셋째 돼지네 집을 찾아가던 늑대가 그 모습을 보고 달려왔어요.
아기 돼지야, 또 먼저 왔구나. 사과는 맛있니? 꿀꿀, 아주 달고 맛있어요. 그래? 그럼 나도 사과 한 개만 주렴.
셋째 돼지는 사과를 집어 아주 멀리 던졌어요. 늑대는 허겁지겁 사과를 주우러 뛰어갔죠. 그 사이에 셋째 돼지는 얼른 나무 아래로 내려와서 허둥지둥 집으로 돌아왔어요.
다음날 아침 다시 늑대가 셋째 돼지를 찾아왔어요. 늑대는 두 번씩이나 셋째 돼지에게 속아서 무척 화가 났지만 꾹 참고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기 돼지야, 아기 돼지야. 오늘은 세 시에 나와 함께 시장 구경하러 갈래? 꿀꿀, 좋아요.
늑대가 돌아가자 셋째 돼지는 이번에도 늑대가 찾아오기 전에 시장으로 갔어요. 시장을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한참을 구경하던 셋째 돼지는 통을 파는 가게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갖고 싶었던 커다란 통을 샀어요. 집으로 돌아오던 셋째 돼지는 저 멀리서 셋째 돼지네 집을 향해 어슬렁어슬렁 걸어가는 늑대를 보았어요. 셋째 돼지는 얼른 들고 있던 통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셋째 돼지가 들어가자 통이 기우뚱기우뚱 하더니 옆으로 쿵 쓰러졌어요. 그리고 엄청나게 큰 소리를 내며 구르기 시작했어요.
대굴대굴 대굴.
커다란 통이 구르는 소리에 깜짝 놀란 늑대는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쳤어요. 늑대가 멀리 사라진 후에야 셋째 돼지는 통에서 나와 집으로 돌아왔어요. 한참을 도망치던 늑대는 다시 셋째 돼지네 집을 찾아왔어요.
아기 돼지야, 아기 돼지야. 오늘 길에서 아주 무서운 괴물이 나를 잡아먹으려고 대굴대굴 굴러서 쫓아왔단다. 꿀꿀, 늑대 아저씨, 그건 내가 늑대 아저씨가 오기 전에 시장에 갔다가 산 커다란 통이에요. 늑대 아저씨를 피하려고 그 안에 숨어 있었죠.
셋째 돼지의 말에 늑대는 너무 화가 나서 어떻게 해서든지 셋째 돼지네 집 안으로 들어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셋째 돼지네 집을 이리저리 살펴보던 늑대는 굴뚝을 타고 들어가기로 마음먹었어요. 늑대는 지붕 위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셋째 돼지는 굴뚝으로 들어가려는 늑대를 보고 얼른 커다란 솥을 가져와 굴뚝 아래에 놓았어요. 그리고 솥 안에 물을 가득 붓고 불을 지폈어요. 그러자 솥 안의 물은 금방 펄펄 끓었어요. 잠시 후 굴뚝 아래로 꼼지락거리는 늑대의 발이 나타났어요. 늑대는 굴뚝 속을 빠져나오려고 버둥거리다가 그대로 떨어져 끓는 물에 첨벙 빠지고 말았어요. 셋째 돼지가 얼른 달려가 솥뚜껑을 꼭 닫자 늑대는 금방 죽고 말았어요. 그 후로 셋째 돼지는 무도 먹고 사과도 먹으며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대요.
네, 이야기가 이렇게 끝이 나네요. 와, 이게 생각보다 이야기가 엄청나게 길어요. 흔히 알고 있었던 이야기는 첫째 돼지의 지푸라기 집도 둘째 돼지의 나무 집도 다 늑대의 숨에 날아가 버려서 이게 막내의 벽돌집으로 둘 다 피신을 하죠. 그러니까 첫째가 둘째네 집으로 갔다가 또 날아가서 또 도망가고. 근데 여기서는 그냥 잡아먹혀버리네요. 그래서 마지막에 늑대를 쫓아내고 늑대를 이렇게 솥에다가 <laughs> 삶아서 죽이지도 않고 그냥 뭐 그림에서 보면 굴뚝 밖으로 뜨거워서 뻥 하고 휘웅 하고 튕겨서 늑대는 도망가고 셋이서 이제 행복하게 살았다고 그런 해피엔딩이었는데, 어, 이게 원작이겠죠? 네, 원작인 것 같은데, 원작에 가까운 것 같은데 상당히 좀 잔인하네요. 첫째와 둘째는 이미 돌이킬 수 없이 그냥 잡아먹혀버렸고 <laughs> 셋째는 늑대를 삶았어요. 음, 네, 이게 뭐랄까, 뭐 일단은 여기에서는 조금 전달도 불분명하게 되죠. 예전에 책에서는 귀찮아서 벽돌로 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튼튼하게 지어야 되는데 지푸라기로 대충 짓는 그런 식으로 좀 비춰졌었는데, 예, 그러진 않았네요. 네, 여기서는 전달하려는 교훈 내용도 약간 불분명한 것 같고요. 아마 이게 원작인데 뒤에 교훈을 명확하게 전달하려고 각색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나중에 이제 아이와 가짜로 이렇게 집을 만들어 보거나 겨울에 눈집을 이렇게 만들어 보고 싶은데 그때 이 얘기 들려주면서 늑대한테 날아가지 않게 우리 튼튼하게 짓자 이렇게 별똥이한테 얘기해 보면 더 재밌어 할 것 같네요. 요즘에 아주 태동 발로 빵빵 차고 아주 활발한데, 네, 아주 튼튼한 녀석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일곱 번째 이야기, 아기 돼지 삼형제였습니다.